할렐루야. 네, 아멘. 아, 어떤 상황도 우리의 예배를 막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창세기 아, 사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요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은 구약성경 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다섯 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자, 우리는요 지난 시간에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 그 가운데 가장 마지막은 어떻게 끝이 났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장면으로 이야기가 끝이 나죠. 아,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의 수치를 직접 가려주시기 위해서 동물을 희생제물 삼아 죽이고 피를 흘려서 가죽옷을 지어 입으신 장면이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요, 하나님이 아담을 통해서 하와의 이름을 이제 짓게 하셨잖아요. 모든 산자의 어머니. 이렇게 하와의 이름을 짓게 하셨는데 그 뜻으로 죄로 인간이 정녕 죽었지만, 아담과 하와가 정녕 죽었지만 다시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을 준비하셨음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 여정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하와를 산자의 어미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이제 그 여정을 이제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자의 어미로서의 첫 기록이 기록되는 것이 바로 사 장이에요. 자, 다 같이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자, 하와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은 이 장면, 이 장면을 기록한 것은 바로 하와가 어머니됨, 어머니됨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이제 그 이름대로 이제 그 아들을 낳고요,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하와의 이름대로. 그런데 여기서 첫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짓죠? 가인이라고 짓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가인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죠? 성경을 잘 보면 힌트가 나옵니다. 성경을 잘 보세요. 보면 가인하고 뭐가 써 있어요? 관주 밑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관주 얻었다라는 뜻이죠. 얻었다. 그런데 누구로 말미암아 얻었다고 얘기합니까? 여호와로부터 득남하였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하와가 왜 남편으로부터 아들을 얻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여호와로부터 얻었다라고 말을 할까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복음 말씀 때문입니다. 뱀, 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예요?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의 관계를 말씀하셨죠. 하와는 그때 그 말씀을 이제 기억하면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처음으로 낳아서 고백하는 것은 자신이 죄를 지어서 범죄한 죄인의 신분으로 되었지만 그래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의 소망이 이루어질 것을 고백하는 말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의미는 하나님이 삼 장 십육 절에 하와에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산고의 고통은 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하와가 아이를 낳을 때 아주 기가 막힌 해산의 고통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이 해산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여자는 이 아이를 낳을 때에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요즘에는 무통분만들이 있지만 어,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둘째 낳을 때는 무통분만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낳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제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아내의 얼굴에서 나타나는 그 고통의 깊이가 차원이 달랐어요. 너무나도 무서웠습니다. 정말 이 세상의 어머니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얼마나 산고의 고통이 큰지 모릅니다. 하와도 아이를 낳을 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마도 이 고통을 극복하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게 심한 고통을 경험하고 아이를 낳으니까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죽을 것만 같았는데 아이를 낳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가인이라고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가인을 낳으면서 고통을 막 경험하고 또한 감사하게 출산하면서 그들에게는 죄에 대한 리마인드와 죄에 대한 회개가 있었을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소망으로 인해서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출산한 가인이 인류의 첫 번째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둘째 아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죠. 이 절 보십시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자, 둘째 아들을 낳고 또 이름을 짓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벨입니다. 참 흥미로운 것은 아벨의 이름의 뜻이에요. 아벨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허무, 공허, 하찮음, 이런 뜻이 바로 아벨의 이름의 뜻입니다. 인생의 허무와 공허를 표현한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첫째 아들을 낳을 때처럼의 처음의 감동과 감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두 아들의 이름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이 이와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쁘고 익사이팅한 사건도 있으면서도 또한 공허한, 공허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인의 마음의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아담과 하와가 사는 곳이 어디입니까? 에덴 동산 바깥입니다. 저 세상입니다. 그곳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지배하는 곳이에요. 땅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죄로 인해서 저주받아서 이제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부분을 언급 안 했지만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담에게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도 죄의 결과로 인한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아담과 하와의 인생은 이제는 죄의 결과를 짊어지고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 인생은 기쁨도 잠시, 감사도 잠시, 이제 허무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그런 인생이 된 거예요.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사는 인생은 바로 이런 허무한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허무한 인생 아벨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 절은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가인은 농사하는 자라고 얘기하고요, 아벨은 양치는 자였다라고 설명합니다. 이제 그들은 노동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땀을 흘려야 먹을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가시를 내고 엉겅퀴를 내는 그 땅에서, 척박한 땅에서 쉼없이 수고로 땀을 흘려야지만 먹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농사와 목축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가인과 아벨은 세상 속에서 땀을 흘리며 살고 있는데 세월이 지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삼 절에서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삼, 사, 오 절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이름으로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자, 가인과 아벨은요, 자신들이 흘린 노동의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세상 속에서 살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어떤 존재냐면 외로움과 고독과 한계를 깨닫게 되면 인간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인생의 허무와 인생의 한계를 느낄 때 인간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다시 잘 세우고 싶어하고 회복하고 싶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인간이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생기를 그 코에 넣어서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생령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영혼을 창조하셨다라는 의미고요. 이것을 통해서 인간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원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교회에 나오는 것도요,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교제를 하기 원해서 나오신 거잖아요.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기 전에는 매일매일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니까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습니다. 그 단절에서부터 오는 이 고통을 인간은 겪기 시작하는 거예요. 절대적인 고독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인과 아벨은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해가지고 그들의 노동의 결실을 가지고 그 제물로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구하고 갈망합니다. 그것이 삼 절과 사 절의 내용이에요. 가인은 농사꾼이니까 농산물을 가지고 제물을 드렸고, 아벨은 목축업을 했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로 제물을 드리면서 제사를 드리게 된 것이죠. 이렇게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자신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라는 사실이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중요한 교훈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제사도 있다, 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제사도 있다. 이 사실은 우리로 뭘 생각해 보게 하냐면, 우리도 이제 주일날에 또한 수요일날 이렇게 만사를 다 제껴놓고 우선순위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만사를 다 제껴놓고 최우선순위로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사십 년 동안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왔는데도 하나님이 그것을 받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찬양을 크게 하고 기도를 크게 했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고 예배를 받지 않으셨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예배당에 똑같은 예배 시간에 앉아서 있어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앉아 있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말씀 한번 볼게요. 이사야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은 헛된 제물로 예물을 드리는, 제물로 예배드리는 그 행위를 싫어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마음이 담겨 있지 않는 그런 형식적인 제사와 예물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고 말해요. 내 앞에 보이러 오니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여러분, 예배는 이 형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중심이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예배를 우리가 골라요. A교회는 찬양이 별로야. B교회는 목사님 설교가 별로야. C교회는 성도들이 밝지 않고 다 화가 난 것 같아. D교회는 교육부가 별로야 하면서 각기 나름대로 우리의 기준에 맞춰서 교회를 평가하고 고르려고 합니다. 이해 안 가는 것도 아닙니다. 너무 이해가 가요. 이왕 가서 예배 드리는 곳이 찬양도 좋고 말씀도 좋고 교회 분위기도 좋고 교육부도 좋으면 너무 좋겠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찬양팀이 찬양 인도 잘 못한다고 그 예배를 안 받으시는가? 목사님의 말씀이 전달력이 떨어진다고 하나님은 그 예배를 무시하시는가? 내가 이 교회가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도 이 교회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이유일까?
만일 예배를 안 받으시면 그 예배 분위기 때문일까? 아니면 나의 예배 자세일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준이 무엇입니까? 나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이 세상을 보세요, 여러분. 정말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토렌스만 해도 수많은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세상은 점점점 악해져가고 변하지 않습니다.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교회가 없어서도 아니고요, 목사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헌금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말씀 선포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모든 것이 다 풍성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계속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예배가 세련되고 첨단 장비로 음향이 좋고 미디어가 출중해도요, 교회 디자인이 좋고 시설 좋은 교회 예배당 저도 좋습니다. 그런데 본질이 먼저 확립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본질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으로, 바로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자세입니다. 교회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가 문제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말씀은 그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자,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분명히 바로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 참된 예배자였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행하는, 그저 진행하는 퍼포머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예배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항상 질문해왔던 거에 뭐예요? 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는가? 라는 이 질문입니다. 그런데 가장 확실한 팩트는 바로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예배는 찬양 시간 노래하고 기도 시간에 눈 감고 예배 중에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그 행위가 예배가 아니라 나의 마음과 믿음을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너무 잘 아는 이야기입니까? 너무 뻔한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습니까?
나는 그동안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한 스텝 더 나가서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란 어떤 예배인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들을 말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자, 그래서 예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 형식을 말하는 거예요. 예배 형식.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무슨 얘기입니까? 예배를 드리려고 이제 예배의 행위를 시작하려다가 갑자기 뭐가 생각났습니까? 형제와의 갈등이 생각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일단 예물은 그냥 제단에 두고 그것보다 먼저 해결할 것은 바로 형제와 화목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를 드리래요. 왜요? 예배 드리는 예배자의 자세가 온전히 하나님을 집중하지 못하고 거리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부싸움 잔뜩 하고 와서 예배당에 앉아있으면 예배가 잘 드려집니까? 상한 심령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내 심령 어루만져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상한 마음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긴 하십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요지는 예배에 나오는 예배자의 마음 자세가 가장 먼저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마음 상태인가? 마음, 그 마음 상태로 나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분노를 가지고 예배당에 나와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찬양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안 들립니다. 참된 예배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한 사람과 화목하는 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원리잖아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는 것. 저는 우리 갈릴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예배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인정받아야 됩니까? 의로움을 인정받아야 돼요. 믿음으로 드리면 하나님께 의로움을 인정받는 것, 이것이 예배이고 이신칭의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죠. 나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믿음으로 나아가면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 이것이 이신칭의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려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습니다.
의롭다라는 것은 죄가 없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죄가 감추어졌다, 보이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가인이 드린 제물이 무엇이에요? 바로 땅의 소산입니다, 여러분. 곡식 제물입니다. 가인이 농사 짓는 자니까 그것으로 제사 드리는 것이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분명히 잘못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곡식으로는 죄의 수치를 온전히 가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전 본문으로 돌아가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죄의 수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엇을 입었습니까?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나름대로 가리려고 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의 수치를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리려고 했지만 가릴 수가 없었습니다. 죄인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용서함을 받고 죄가 완전히 가려진 것이 아니라 죄인의 그 상태, 죄를 지은 그 상태, 해결 안 받지 못한 그 상태에서 죄인의 모습으로 그저 미봉책으로 그냥 가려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려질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동물을 죽여서 피를 흘려서 가죽옷으로 만들어서 죄의 수치를 가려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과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인이 드린 곡식 제물은 마치 무화과 잎으로 만든 치마와 같은 것입니다. 죄인의 모습 그대로 잠시 가려보려고 노력은 했으나 가릴 수 없는 그런 것이죠. 그런데 아벨은 어땠습니까? 양의 첫 새끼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죽입니다. 피를 흘립니다. 그리고 태웁니다. 본문에 보면 사 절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라고 말하지요. 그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인이 아베, 죄, 죄가 아벨의 아, 죄인인 아벨이 이제 가려지게 되었고 의롭다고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벨이 양의 첫 새끼로 제사를 드린 것은 그가 목축업자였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예배는 우리의 죄가 가리워져야 비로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가 가리워지지 않는 예배는 그저 종교적인 예배 형식이 지나지 않아요. 그런 예배는 소용도 없고 하나님이 받으시지도 않는 예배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나아가는 예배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하심을 얻게 되는 예배가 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양을 죽일 필요도 없고 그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피를 흘리신 자신을 제물 삼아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로 하여금 예배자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우리는 이제 그 피 흘리는 제사를 드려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돌아가심으로써 이제는 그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기만 하면, 그리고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아들아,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았다. 너는 나의 의로운 자다 라고 선포하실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단순히 설교만 듣고 돌아가는 사람은 예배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예배 관중처럼 앉았다 가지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믿음을 드리면서 내가 죄인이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돌아가는 사람이 바로 참된 예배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항상 이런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인은 참으로 억울하고 unfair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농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힐 때 이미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가인은 아벨에게 가서 양을 빌려서라도 참된 죄인이 참회하는 마음으로 피 흘리는 예배를 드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받으신 예배와 받지 않으신 예배의 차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의 예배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나의 죄성을 십자가에 내려놓고 용서하고 용납하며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다 끝이 나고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이 되는 이 무렵에 저와 여러분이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참된 예배자들이 되시기로 다짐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